레이 계기판입니다. 레이가 엄청 고알피엠을 많이 쓰는 자동차예요. 뭐 경차를 저도 처음 타보는데, 아, 이게 고알피엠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일반 이제 디젤차 타시다가 만약에 이런 경차 휘발유나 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건 바이퓨얼인데 타보시면 맨 처음 적응이 안 되실 거예요. 알피엠이 너무 많이 올라가. 그래서 엔진열도 좀 빨리 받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엔진열이 빨리 받으면 그만큼 엔진 오일의 열도 많이 가해진다는 소리잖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열이 많이 가해지면 엔진 오일의 수명이 떨어지는 거고. 그래서 지금 알피엠 게이지가 얼마큼 올라가는지 제가 영상을 한번 찍는 거예요. 여기는 차량이 없는 데기 때문에 가볍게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언덕배기 올라가는데, 아, 소음이 들리나요? 아, 막 지금 난리 났어. 막 소음이 막 힘이 없으니까 알피엠이 막 삼천까지 올라가죠. 알피엠 게이지가 확실히 많이 올라가요. 경차가 사 단 미션이 적용돼서 그런 건지 더 알피엠 게이지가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연비는 이게 되게 좋아요, 진짜. 아, 지금 보통 휘발유가 팔천, 아, 팔천이래. 팔백, 지금 좀 싼 데가 팔백오십 원 정도고 좀 비싼 데가 구백 원 정도 하잖아요. 한 이만 원 넣으면은 한 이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는 탑니다. 아, 진짜 레이 바이퓨얼이 제가 중고로 살 때 육백팔십만 원인가 육백팔십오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이게 괜히 비싼 게 아니었어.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팔 년 된 모델을 이렇게 비싸게 팔아가지고, 아, 왜 이렇게 비싸게 파나 했더니 타보니까 연비가 기가 막혀요. 정말. 이만 원에 삼백 킬로미터 타는 차는 거의 하이브리드급 아닌가요? 하이브리드가 더 잘 나오나? 하이브리드 정도 급은 나오는 것 같은데, 여튼 대신에 이렇게 알피엠을, 고알피엠을 쓰기 때문에 레이 차량이나 뭐 다른 모닝이나 뭐 스파크도 아마 빨리 엔진오일을 갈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 매뉴얼상은 만 오천 킬로미터마다 갈으라고는 써 있는데 저는 팔십 퍼센트인, 팔십 퍼센트, 매뉴얼상 팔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엔진오일을 갈아요. 가는데 이 레이 같은 경우는 알피엠 이렇게 많이 쓰니까 엔진, 엔진 온도는 올라가고, 엔진 온도가 올라가면 당연히 엔진 오일 온도도 올라가고, 그러면 수명이 더 짧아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 만 킬로마다 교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더 빨리 교환해주면 좋죠. 아, 그런데 뭐 다 가려면은 다 돈이잖아요. 뭐 돈이 많으면 뭐 막 갈아도 좋지 뭐. 자, 이상으로 레이 엔진오일 교환 관련해서 한번 찍었어요.
전방에 낙석도로입니다.
끝.